자, if와 whether의 쓰임의 차이. 음. <clears throat> 아까 if는 목적절에만 쓴다 했습니다. 목적절. 오직 목적절에만 씁니다. 주절에는 쓸 수가 없어요. 주절이나 보어절에는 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if는 대단히 아주 대단히 그 한계가 있어요. 오직 인지 아닌지 목적절로만 쓸 수 있다. 목적절도 동사 뒤에 왔을 때만 가능해요. 또 주어 제일 앞에서 목적절로 제일 앞에 문장 앞에 와도 쓸 수가 없습니다. 하나씩 보면서 설명해 드리죠. 네, 설명하기 전에 먼저 또 역시 단어 공부를 먼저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가라앉다. 가라앉다도 있고 가라앉히다도 있죠. Sink, concern 따라해 주세요. Concern, continue. 네, 이거 이거 아까 계속된 continue, ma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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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question, 문제, 질문. Of no importance, of no importance, unimportant, important. 이 t를 사람에 따라서 important 한 사람도 있고 important, important 이렇게 한 사람도 있어요. 이, 이 원어민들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portant.
Important, important.
그래, 여기는, 여기는 important, 여기는 t를 발음하죠. Important. 영국에서는 important.
Important, important.
예, 영국은 R 발음이 없어지기 때문에 t를 강하게 하니까 important. 여기는 important.
Important, important.
네, 그렇게 발음을 합니다. 우리 한국에서 발음하는 important는 영국식 발음에 해당됩니다. 미국에서는 important 라고 하죠. Be interested in, interested, intra, interested라고 발음해요. Interested, interested 아니라 interested. Interested in 관심이다. Trust 믿다, 신뢰하다, 맡기다. Meet the deadline 마감일에 맞추다. Meet the deadline. Charge 충전시키다. Be sure 확신하다. At the moment 현재로서는. Risk 위험. 이게 햇빛이 좀 강해지면 이게 환해지다 보니까 화면이 더 흐려지고 햇빛이 좀 약해지면 여기도 여기는 또 밝아지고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실제로 여러분은 잠깐 이 화면이 어, 참 뭐, 어, 희미해졌다가 또렷해졌다가 막 그런 것을 즐기세요. 즐겨. 자, risk 위험, 뭐 worth ing 뭐뭐 가치가 있다. worth ing.
그 박물관은 한 번쯤 방문할 가치가 있다. 그러면 the museum is worth visiting once 이렇게 말을 합니다. 뉴욕에 가면은 그 Metropolitan Museum이라고 있습니다. 꼭 한번 가보세요. 네, 한국관도 있습니다만 이 공룡, 공룡 화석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니 한번 볼만합니다. 어, 저기 캐나다 쪽에 나이아가라 폴스 한번 가보세요. 꼭 헬리콥터 타고 한번 가보세요. 와이키키 비치 하와이 가보세요. 아, 아름답습니다. 네, 영어 해봐요. 세계가 다 눈 안에 다 들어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행복하고. Risk, worth ing, 가치가 있다. Take, 받아들이다. 씨이오, 최고 경영자. Chief Executive Officer의 약자입니다. Chief Executive Officer. 아이, 이거 쓰, 쓰면, 쓰면 그러니까, 어, 내가 여기다 써, 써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쓰면 닦아야 되니까. 씨이오가 무엇이 약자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이렇게 Chief Executive Officer, 이것이 바로 씨이오의 약자입니다. 최고 경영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decide, resolve. 아, decide, resolve, 결심하다. 이것도 지워주고 결심하다, 결정하다. 자, 그러면 다시 설명으로 가지요. If나 whether의 쓰임의 차이라 주어절이나 보어절로 사용될 경우에는 whether만 가능하고, 아까 말한 목적절로 사용될 경우에는 if나 whether 둘 다 사용이 가능하지만 만약 if보다 whether가 더 formal English, whether가 더 고르면 무조건 whether는 맞는 거야. 한다면 뜻일 때만 if고 인지 아닐 때는 다 whether가 맞다고 생각하면 돼. Whether가 더 formal English, 격식을 갖춘 영어입니다. If는 대화에서 글, 말할 때 많이 쓰지만 whether 글로 쓸 때는 whether가 훨씬 우선이다. 그러므로 지매트, 이, 이 뭐야, 대학원 시험입니다. 토플 등 공식적인 시험에서 둘 중에 고르라는 시험이 나온다면 whether를 쓰셔야 합니다. 자, 주어절로 사용되는 경우 whether만 사용하라. 어? 목적절일 때는 if를 쓸 수가 있으나 만약에 그것도 목적절임에도 불구하고 if나 whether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그때는 whether가 답이다. 주어절로 사용되는 경우 Whether you sink or swim, 당신이 가라앉느냐 수영하느냐는 내 관심사가 아니야. 그랬습니다. 특히 or가 있으면 그것은 무조건 whether입니다. 여기다 if를 쓰면 안 된다 이것입니다. Whether we can continue like this, 우리가 이와 같이 계속 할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지. 우리가 이와 같이 계속 할 수 있느냐, 계속 할 수 있느냐, 지속할 수 있느냐는 is another matter. 또 다른 문제다. Whether or not, or가 있으니까 이것도 무조건 if야. Whether or not he leaves, 이 or not은 앞에 붙어도 되고 뒤에 붙어도 됩니다. 그가 떠나느냐 안 떠나느냐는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 It's of no importance to me. 그가 떠나느냐 안 떠나느냐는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 자, 이제 이제 이걸 가지고 어, 먼저 어, 어, 문장을 더 많이 만들어 보죠. 네, 네가 가라앉느냐 수영하느냐는 나에게 관심이 없다. 네가 영어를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는 내 관심사가 아니야. 그러면 whether you like English or not is not, is not my concern 하면 되지요. 어. 그가 나를 어? 나를 좋아하느냐 안 하느냐 난 관심 없어. Whether he likes me or not is not my concern. 음. 한국 경제가 한국 경제가 이대로 지속되느냐 안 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야. 그러면 whether the Korean economy continues like this is another matter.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음. 어, 한국 하키팀이 우승을 하느냐 안 하느냐는 또 다른 문제다. Whether the Korean hockey team will win the match, win the championship is another matter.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문장을 가지고 또 생각해 볼까요? 자, 여러분 이제 국어를 줬을 때 과연 말할 수 있느냐? 국어로, 국어로 생각하, 국어를 주면 영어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생각하는 습성을 길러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가라앉느냐, 수영하느냐는 내 관심사가 아니야. 그럼 whether you sink or swim인가요? Whether you sink or swim is not my concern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계속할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야. Whether we can continue like this is another matter. 이렇게. 그가 떠나느냐 안 떠나느냐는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 Whether he leaves or not 또는 whether or not he leaves is not of no importance to me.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영어를 해라. 무조건 외우라는 그런 영어는 아주 못한다.
목적어로 사용되는 경우 둘 다 사용하지만 whether가 더 공식적이다. 아까 나왔죠. 나는 모른다. 그가 올지 안 올지. 나는 몰라. 그가 올지 안 올지. 그런데 이때 if 대신에 whether를 쓰는데 whether가 더 공식적이다. 그것입니다. 나는 모른다. If I will have time. 내가 여가 시간을, 자유시간을 가질지. 시간이 있을지. 자유시간 아니구나. 내가 시간이 있을지 나는 모르겠어. 너 내일 시간 있니? Do you have time tomorrow? I'm not sure if I'll have time. 나 모르겠어. 내일 시간 있을지. 그런데 말할 때는 whether 이 귀찮잖아. 입술 whether 하기 귀찮아. If 하면 간단한데. 그렇기 때문에 말할 때는 무조건 if가 우선입니다. 말할 때는. 근데 글로 쓸 때는 그게 아니에요. 글로 쓸 때는 이 whether를 써라. I asked. 나는 물었다. If she was interested in this project. 그녀가 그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는지 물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또 말을 해보도록 하죠. 아까 다 했기 때문에 나는 그가 올지 모르겠어. I don't know, I don't know if he will come. 또는 I don't know whether he will come인데 whether가 더 우선이라. 나는 내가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어. I'm not sure if I'll have time. I'm not sure if I will have time. 하, 야, 이번 주 토요일 말이야. 시간 좀 있냐? Do you have time? 응? Do you have time this coming Saturday? I'm not sure if I'll have time on that day. I'm not sure if I have time that day. 그날 시간 있는지 난 모르겠어. 이렇게 I'm not sure if I'll have time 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그녀가 그 프로젝트에 관심 있는지 물었다거나 그러면 I, I asked if she was interested in the project. If 대신에 whether를 써라. Whether가 더 글에서는 우선이다. 보절 A는 B다. Whether만 가는 거다. If는 절대 안 된다. The question is whether the man can be trusted. 문제는 뭐냐? 문제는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다. The question is whether she can meet the deadline. 문제는 우리 그녀가 마감일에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 이다. My biggest concern, 나의 가장 커다란 관심사는 is whether the battery is charged or not. Or not이 없어도 된다 이것입니다. 그 배터리가 충전이 되어 있느냐 없느냐 이다. 문제는 해가지고 여러분이 말을 만들어봐. 문제는 네가 나를 진심으로 네가 진심으로 영어를 잘하고 싶어 하느냐 안 하느냐 이다. The question is whether you are really interested in studying, really interested in being good at English. 정말 영어를 잘하는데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 The question is whether you are really good, really interested in being good at English. 정말 영어를 잘하고 싶어 하는지, 잘하는데 관심 있느냐 없느냐. That is the question. 그것이 문제로다. 이렇게 여러분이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이제 에, 영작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The question. The problem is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지. The question is whether the man can be trusted. 문제는 그녀가 마감일에 맞출 수 있느냐 하는 거지. The question is, the problem is whether she can meet the deadline 하면 되겠습니다. 나의 최대 관심사는 그녀가 배터리, 그 배터리가 충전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My biggest concern is whether the battery is charged or not. 이렇게 여러분이 말하면 됩니다. 목적어 절이 내가 올 수 있는지 없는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 없어. 이게 목적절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hether부터 come까지가 목적절이야. 근데 이 목적절이 뒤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있을 때는 if도 되고 whether도 되지만 아, if가 이제 좀 구어체, whether는 문어체인데 둘 다 되긴 돼요. 근데 앞에 오잖아? 그러면 절대 if가 안 된다. 내가 올 수 있는지 없는지 현재로서는 난 모르겠어. Whether this is a risk worth taking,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목적절이야. 여기까지. 예. The C E O will decide soon. 이것이 뭐 할 만한 이것이 그 감수할 만한 모험인지 아닌지 씨이오가 곧 결정할 거다. Whether this is risk worth taking. The C E O will decide soon. 이것이 감수할 만한 모험인지 아닌지 씨이오가 곧 결정할 것이다. 자, 이제 문장을 보고 영어로 말을 해보도록 하죠. 내가 갈 수 있느냐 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모르겠어. Whether I can come. Come이 가다가 있어요. Come이 가다가 있다는 걸 아마 모르는 학생이 많을 거요. Come이 언제 가다냐면 삼, 어, 뭐야, 그, 아무데나 그냥 가다 할 때는 go입니다만 상대편이 있는 대로 갈 때는 나 지금 가고 있어. 그때 I'm coming 그럽니다. 엄마가 저녁 식사를 준비해놓고 dinner's ready. 저녁 식사 준비됐다. 그랬습니다. 그때 아이가 아들이 하는 말, 엄마 저 갑니다. 식사를 합니다. I'm coming 그래요. 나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상대편에 갈 때는 come을 씁니다. Whether